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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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왔나 보다, 왔나 보다. 경규 왔다, 경규.
왔다, 왔다.
야, 근데 아쉽게 또 수근이 형 자리에서 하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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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뜰채, 뜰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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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야, 경규 왔어, 경규.
뜰채, 뜰채.
경규 히트, 경규 히트.
뜰채, 뜰채.
왔어, 왔어.
뜰채.
진짜야, 진짜야.
아, 뜰채. 뭐해, 뜰채. 뜰채. 야, 뜰채.
야, 크다, 커. 진짜야, 진짜야.
아, 뜰채. 뭐해, 뜰채. 뜰채. 야, 뜰채. 뜰채.
와.
뜰채.
와, 히트, 히트.
뜰채 있다고.
와우! 와우! 와! 이야. 와, 다 잡으셨다, 이제.
미친다, 미쳐. 내가 미친다. 내가 미친다. 내가 이것들을 잡으러 내가 여기까지 왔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문어의 챔피언 내가 왔다. 이것들아, 봐라.
아!
내가 어디 있어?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이놈아.
아. 진작 오지 왜 이제 왔냐.
아, 이놈아. 왜 이제 나타나? 이게 웬 떡이야? 이게 웬 떡이야?
아유. 너무 기다리셨나? 너무 좋아하신다.
동현아, 내 자리에서 하지 않았니?
예. 예?
내 자리에서 하지 않았어?
못 봤어요. 저 딴 데 가서. 근데 형 자리에서 꺼내긴 했어요.
그지?
약간 방향은. 근데 자리 못 봤어요.
왜 이제 나타나, 이놈아? 이게 웬 떡이야?
만세다, 만세.
형님!
하이파이.
형님!
아! 드디어 실력 나왔구만.
눈이 똘망똘망해졌어. 눈이 똘망똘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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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망똘망.
제가 차마 너무 기쁘게 세리머니를 해서 내가 뭐 말을 못 하겠는데 뭐 알아서 해주십시오.
뭘?
수근이 형, 형 화장실 간 사이에 경규 형이
어.
뭐 어때?
내 자리에서 했죠?
거기에서 잡았어.
아, 애매하다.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 애매하죠.
똥 싸러 간대. 그 내가 어떻게 알아? 똥 싸러 간대. 내 쪽에서 일로 던지나 이쪽에서 일로 던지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야, 어떻게 복어 새끼도 한 마리 못 잡지?
잡았다.
잡았어?
오!
와, 왔다!
와!
잡았어?
나이스! 형! 야, 오, 날개 펼친 거 봐.
주상욱!
오.
난 인정 못 하는데. 자리 이동은 인정 안 해주는데.
어?
본인 자리 아니잖아요.
어?
언제부터 우리 도시어부가 그렇게 됐어요?
내 자리야 이거.
0번 자리 가서 했잖아요, 0번.
자리를 옮기셨기 때문에 실패!
아, 진짜 웃긴다.
아, 남의 자리 가면 안 되는구나.
바람 빌려 이러고 간 거 어떻게? 얘 똥 싸는 사이에 이렇게 간 걸 내가 뭐 나쁜 짓을 했어?
예, 나쁜 짓 하셨네요.
어머나?
<laughs> 저 아무 말도 못 봤어요, 선배님. 저 축하드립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 너는 여기 있다가 일로 갔잖아.
아, 그건 말이 안 돼.
나는 비켜! 여기 있다 일로 왔어. 그게 뭐 여기서 잡으나 여기서 잡으나 뭔 차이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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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레모니가 너무 많으신데.
야, 주상욱, 너
네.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수근이 형 자리가 여기였고 형님 자리가 저기 맞아요.
이름 까먹었어요? 선배님, 이름 까먹었어요?
올려보세요. 한번 더 고쳐볼게요.
자, 올리세요. 자, 올리세요.
야, 근데 어디서 거기서 이게 딱 나오냐.
야, 넣자마자 물었어.
와, 사이즈 봐.
인정? 인정?
일단 자리에 들어가세요.
아니, 안 나가. 빨리 이걸 해, 인정을 해야지. 내가 들어. 이거는 말이 안 돼. 여기는 다 방을 버린다 진짜. 행패 부린다.
네, 일단 자리에 들어가세요.
아니 빨리 얘기를 해.
아, 뭘 얘기해요?
인정 안 인정 그걸 얘기하면 안 해 이제.
축하드립니다. 인정 안 한대요?
몰라, 여기서 일로 옮겼다고 지금 난리를 치는 거 아니야 저 주상욱이가.
아, 이거 인정해야죠.
야, 하이킥! 가다 하이킥!
이거 인정해야죠, 이거는.
하이킥! 혹 쓰러지게.
예, 이거 인정해줘야죠.
인정?
아, 이거 인정이죠, 당연히. 예. 어떤, 예.
오케이.
이거 인정해야죠. 바로 옆인데, 뭐.
저 가요. 인정. 인정. 오케이.
뭐 할 때 잡히네, 진짜.
야, 대박이야.
아까 그거 할 때나 잡고.
계속 하다가 형 없는데 형이 열로 딱 오더니 한 방 딱 내렸는데 혼자 또 조용히 올리더라고.
내가 똥 싸러 가니까 잡고. 그러니까.
한 방에 딱 걸렸어.
골 때리네.
진짜 웃긴다. 와.
와, 내가 웬만하면 배에서 똥 싸본 지 3000년 만이야, 3000년 만.
야.
인정!
자리 들어가세요.
아니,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
야, 나 죽는다 같이. 야, 나 같이 죽는다 진짜.
자, 오늘 끝까지 보고 제작해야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하세요.
야, 아, 나 싫어. 나 죽어. 야, 나 죽을 거야. 그지? 인정을 못 받고 있어. 인정을 못 받고 있어. 인정을 못 받고 있어.
뭐야, 올라오고 있다, 올라오고 있다. 이거 뭐야? 뭐야, 올라오고 있다, 올라오고 있다. 이거 뭐야? 아닌가? 어? 올라오는데? 올라오는데 엄청 큰 게?
가봐봐.
우와, 설마 이렇게 크다고? 돌인데 이거는 거의? 어? 참 돌인데 올라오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야, 크다.
돌인데 올라오고 있어. 잠깐만. 아니 말도 안 돼.
야, 동현 커.
잠깐만. 아니 올라오는데 돌인데 거의?
와, 저 맞는데.
펌핑하지 말고, 펌핑하지 말고 그냥 감기만 해.
자, 들어.
와, 저 무지하게 큰가 보다.
자, 올리세요, 올리세요.
통발 같은 통발.
예? 아, 통발이라는 게 있어요? 아, 통발인가 보다. 어, 문어! 아이, 봐봐.
아, 통발 안에 문어 있네, 봐봐.
와, 문어 있다, 문어 있다. 에, 이거 누가 버린 통발이잖아.
야, 통발 안에 문어 있다. 통발 안에 문어 있다.
에, 이거 누가 버린 통발이잖아. 다 인정이죠, 이거.
어, 인정, 인정, 인정이지.
인정! 오케이!
인정이지.
와! 인정! 오케이! 와!
뭐 둘이 얘기하고 둘이 인정하고 뭐. <laughs>
대단하다, 대단해.
와, 오케이! 엄청 크다!
야.
야, 태어나서 처음 봤다, 태어나서.
통발 안에 문어 있다. 인정.
무슨 영화 제목 같은데 통발 안에 문어 있다.
크다! 야! 크다, 크다! 우와!
와, 크다, 야, 저거.
이거 인정해야지. 우와! 내 손을 감고, 내 손을 감기 시작했다.
야! 하하! 아하하! 와!
우와! 야!
와!
동현아!
예! 와!
하이파이브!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와!
야!
야, 이거 뭐야?
말도 안 돼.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와! 아, 이게 진짜 대박!
어,
아니, 하이라이트였는데 이게 아까 사실은 상욱이 형한테 하고 싶은 노래였어요. 형! 대박! 로라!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아, 뭐야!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그거
야, 1kg 넘겠다, 저거.
우와 추억할 테니. 우와, 아니 제가 진짜로 이게 뭐였냐면 아 바닥 걸렸다 아 하는데 줄 끊으려고 하는데 오 조금씩 올라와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뭐지?
진짜 크다.
계속 올라와. 그래서 뭐지 뭐지 했는데 발이 이렇게 보이더라고. 발이 이렇게. 뭐야 뭐야 했는데 근데 이거는 통발이 끊어져가지고 버리는 통발이잖아요.
야, 사이즈 좋다.
네, 네네.
그죠? 그럼 인정인 거잖아요.
아, 인정이죠.
그걸 떠나서 얘가 잡고 들어간 거예요.
아, 내 걸 먹고.
아, 통발 안에 들어있던 게 아니라 니거 애기를 먼저 물고 그 다음에 도망갔구나.
예, 잡고 들어간 거예요. 예.
통발로.
우와.
자, 드론, 드론.
우와! <laughs> 두 마리가 목표였는데!
야, 잘했어,
뜰채,
우와, 다섯 거, 여섯 거 한
잘했어.
뜰채, 뜰채, 뜰채!
마리씩.
뜰채, 뜰채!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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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뜰채, 뜰채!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아, 뜰채, 뜰채!
오케이, 오케이!
뜰채!
예, 양보, 양보, 양보!
야, 뜰채! 아하, 뜰채! 야, 뜰채!
와.
야!
오!
히트, 히트! 야야, 시간이 작다, 그지?
오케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오케이! 원규, 이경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문어협회 회장입니다.
아, 문어협회 부회장입니다.
통발 속에서 나왔어요.
아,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네요.
연락 받았어요. 인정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옆으로 2m까지도 다 허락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인정해야죠.
아이, 자, 협회에서 한번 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요.
아, 저도 한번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할까요? 사진.
<laughs> 여러분, 문어 먹고 힘내세요.
자, 하하.
<laughs>
자, 여러분. 외롭습니까? 힘듭니까? 너를 불러봐! 아! 전국을 뒤집어놔!
<laughs> 아하!
아싸! 빠! 빠!
아!
자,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와, 진짜 크다.
아!
김동현!
야, 진짜 큽니다. 진짜 큽니다.
감사합니다.
인정! 아, 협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 축하!
예, 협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동현이가 이제 제대로 낚시에 빠지겠구나.
여러분, 드디어 인정받았습니다.
예.
통발과 함께 제 수족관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협회장님 기념사진 찍으셔야죠.
아, 그래야죠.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래야죠.
예.
하나, 둘, 다 같이 하나, 둘, 셋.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아빠가 잡았다! 짠! 문어 모자다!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laughs>
짚고 넘어갈 게 있죠.
아, 있죠.
있죠.
예.
네, 양심 이경 선생님의 자리 이탈 사건.
우와!
경규 형이 거기에서 잡았어.
내 자리에서 했죠. 아, 애매하다.
여기서 잡으나!
오, 오, 오.
여기서 잡으나! 뭔 차이라고! 야, 너는 여기 있다가 일로 갔잖아!
자, 우리 백이종군 양심 이경규 선생의 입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입장이 무슨 제 입장이 있습니까?
네네.
자, 보세요.
네네.
주상욱 선생은
네네.
여기서 건너편으로 이탈을 했어요. 거기서
그거는 뭐 인정을 했습니다. 꽝으로. 그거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
예.
나는 여기서 일로 갔어요.
그러니까는 4번에서 몇 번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됩니까? 뭐가?
4번에서 몇 번 자리에서 낚시를 하셨냐고요.
3번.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 나는 얘기할게요. 내 안경 잊어먹고 여기 와가서 너무나 많은 피해를 당하고 어제도 볼락 20마리를 방생하고 내 낚시를 인정 안 해준다. 아, 내 문어를 내가 그 문어하고 죽어버린다 그랬잖아요.
회장님이 그래도 기준을 늘 우리 본질이 기준을 잡아주셔야 앞으로도 우리가 늘 낚싯대 일로 던지고 이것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예예.
그래. 빼라고 빼?
백이종군의 그거가 좀 많은 좀 다른 모습이십니다.
백이종군인데 진짜 눈앞에 문어가 나타나니까 뭐 없는 거야 그냥.
백이종군 하겠습니다.
네네.
한 마리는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네, 한 마리만 가지고 제가
아, 이게 박수 칠 일이 아닌데 당연한 건데.
뭐 박수 받을 행동은 아닙니다. 예.
여기 황금에 잠시 눈이 어두워가지고 네, 황금 배지 한번 타보고 마이너스 내려가지 않아. 척. 네, 황금 배지 한번 타보고 마이너스 내려가지 않아. 척.
갑자기 여기서 두 마리 20cm 두 마리가 한 번에
아, 26만 나와도 막 24, 6만 나와도.
그치. 무게가.
상욱이 형! 배지 지키세요 일단 형.
미안한데 배지는 무조건 지킬 건데 빨리 놔줘.
알겠어요, 알겠어요.
쑥스럽다 야.
에?
아, 대박이다. 오전 생꽝. 볼락 10cm도 못 잡았어. <laughs> 이럴 때가 아니야. 야, 이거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오, 뭐야?
사이즈 된다. 사이즈 크다.
오,
사이즈 크다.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사이즈가 좀 되는데?
오, 뭐야?
오!
제법 크다, 야. 제법 크다, 야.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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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봐봐.
오!
야!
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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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봐봐.
오!
야!
오!
잠깐만, 몇 분 남았어? <laughs> 잠깐만. 야!
자, 주배우님 이거 잡으시니까 두 마리예요.
잠깐만, 사이즈 되는데? 웃겨 아주.
와, 자, 주배우 볼락 20.
와, 잠깐만.
20? 오!